띠리디리디릿 띠리디리디릿. 경희궁 카입니다. 제가 DJI 호환도표 마지막으로 올린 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이니까 벌써 십 개월이나 지났네요. 그동안에 사실 별로 호환도 업데이트가 없었어요. 이 영상 이후에 이거를 촬영을 안 했는데 이 영상도 잘 못 찾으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를 전에는 항상 이 호환도 표만 따로 단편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렸었는데 요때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에는 DJI 오포 에어 유닛하고 오포 프로가 출시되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오포 프로 어, 리뷰하는 영상에 이 표를 넣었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띄우는 요 영상 보시면은 어, 요, 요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어, 제가 이 영상 만들 때부터 윤구님이 항상 얘기해 주셨던 건데 에프피브이용으로만 만들지 말고 센서 드론도 넣어서 표 한번 만들면 어떻겠냐, 사람들 많이 볼 거다, 이거 너무 헷갈린다. 지금 이제 특히 DJI 미니 파이브 프로가 나왔는데 미니 파이브 프로도 고글에 바인딩해서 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센서 드론도 어, 요 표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날짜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에프피브이 하는 게 아니라 센서 드론들 정리할 거니까 요렇게 요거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얼굴도 뭐 지우죠. 지금 뭐 라이브 <laughs> 방송하는 것도 아니니까 지우겠고요. 에프피브이 드론 하는 거 아니니까 에프피브이 조종기도 일단 지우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해놓고요. 이제 사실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 미니 파이브 프로가 출시돼 가지고,
Golden light, wild peaks.
야, 미니 파이브 프로 이거 혹시 고글에 써서 날릴 수 있을까?
Capture it all with a palm-sized lightweight drone. This is the new D J I Mini five Pro.
뭐 지금 DJI 고글 쓰리 나와 있으니까 그거랑 이거 연결해서 쓸 수 있지 않을까?
It features a larger one inch C MOS sensor, capturing four K sixty F P S H D R video with fourteen stops of dynamic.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되죠. 안타깝게 안 됩니다. 이런 질문이 사실 당연히 나올 법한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미니 파이브 프로 전작인 미니 포 프로는 어 이게 지원이 돼요. 그러니까 미니 파이브 프로가 더 신작인데 이게 왜 지원이 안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뭐랑 지원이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정-, 찾아보려면은 어쩔 수 없이 DJI 홈페이지에 이 릴리즈 노트들을 보면은 호환 기기 및 펌웨, 펌웨어 버전 요구사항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니 쓰리 프로, 미니 포 프로는 다 지원이 돼요. 에어 쓰리, 미니 포 프로가 고글 쓰리에도 지원이 되고요. 어, 미니 쓰리 프로랑 매빅 쓰리는 고글 인티그라 고글 투에도 지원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 미니 파이브 프로도 어, 지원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이상하게 지원을 안 해줘요. 미니 파이브 프로부터가 아니라, 어, 보면은 매빅 쓰리 프로 다음에 나온 게 매빅 포잖아요. 매빅 포부터 지원을 안 해줘요. 에어 쓰리도 여기 보면 에어 쓰리가 지원이 되, 되는데 에어 쓰리 에스부터 지원을 안 해줍니다.
약간 DJI 정책이 바뀐 거 아닌가 싶어요. 최신 버전들은 하여튼 지금 고글을 지원 안 하는 쪽으로 좀 정리를 한 것 같은데 언젠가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줘가지고 지원을 해줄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고글 브이투는 일단 없고요. 고글 엔쓰리는 또 안 됩니다. 이 센서 드론들 지원되는 게 고글 투, 고글 인티그라, 고글 쓰리가 지원이 되고요. 고글 엔쓰리는 네오랑 아바타 투는 지원이 되는데 센서 드론 시리즈는 지원이 안 됩니다. 지원이 되는 기체들이 뭐가 있냐? 미니 포 프로가 지원이 되고요. 미니 쓰리 프로도 지원이 되고요. 매빅 쓰리 시리즈가 또 됩니다. 매빅 쓰리가 더 훨씬 큰데 <laughs> 뭐 그림이니까. 매빅 쓰리에는 너무 많죠. 글씨를 짧게 해야겠다. 클래식, 프로, 시네 이렇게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에어 쓰리가 됩니다. 이렇게가 되는데 이게 또 되게 헷갈려요. 이게 보면은 요 모션 투하고 모션 쓰리하고 투 조종기, 알씨 엔 투 조종기, 그냥 센서에 들어있는 일반 조종기죠. 자, 이제 이렇게 정리해 놓고 음, 간단한 것부터 해보죠. 에어 쓰리랑 미니 포 프로, 그러니까 주의할 점이 에어 쓰리 에스, 신제품 에어 쓰리 에스는 지원을 안 한다는 거예요. 미니 포 프로 어, 되는데 신제품 미니 파이브 프로는 지원 안 한다는 거예요. 고글 쓰리랑 되는데 고글 쓰리에는 모션 쓰리랑 알씨 투, 알씨엔 투 조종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좀 복잡하게 매빅 쓰리 프로, 고글 인티그라, 고글 투가 다 되는데요. 특이한 게 이때는 모션 투만 됩니다. 어, 그냥 일반 센서 조종기가 안 돼요. 매빅 쓰리, 고글 인티그라, 고글 투가 되고요. 이때는 모션 투가 되고 모션 쓰리가 안 된다. 그리고 센서 드론 조종기도 쓸 수가 없다. 그리고 얘는 고글 쓰리에는 할 수가 없다. 요렇고요. 그 다음에 미니 쓰리 프로도 어, 매빅 쓰리랑 동일하게 짠, 이렇게 표가 어느 정도 얼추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헷갈리는 게 바로 미니 포 프로랑 에어 쓰리 부분인데요. 에어 쓰리랑 미니 포 프로는 고글 인티그라랑 고글 투랑도 다 돼요. 근데 이때 호환 모션 컨트롤러 모션 투하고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야 돼요. 이제 되긴 되는데 구분을 해줘야 돼요. 아, 이렇게 하니까 또 헷갈리네. 이렇게 바꿔야겠다. 고글 투, 고글 인티그라 요거를 쓸 때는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모션 투하고만 된다. 고글 쓰리하고 쓸 때는 파란색, 알씨 투, 알씨엔 쓰리 조종기 모션 쓰리랑 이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고요. 이게 에어 쓰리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결론이 그래서 뭐냐, 밑에다가 하나씩 쓸게요. 미니 파이브 프로는 고글 안 된다. 요거죠. 똑같이 매빅 포 고글 안 된다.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에어 쓰리 에스 고글 안된다. 요렇게 하면은 제 호환도 표가 센서 드론도 완성이 됐습니다. 아, 요게 근데 좀 특이한 게 미니 쓰리 프로가 이렇게 고글 투 고글 인티그라랑 쓸 때 모션 투만 사용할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옛, 옛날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게 그냥 어, 이 센서용 조종기로도 되긴 되는 것 같아요.
하고 고글 투가 이제 바인딩 되는 걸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모션 투 컨트롤러를 이용할 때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 어 근데 모션 투 컨트롤러가 없어도 이걸 할 수 있다. 그 집에서 한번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요 세 개의 바인딩을 연결해 놓고 보면은 이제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어, 모션 투 컨트롤러만 쓸 수 있다, 이런 경고가 뜨는데 요 상태에서 이 고글을 꺼버리고 어, 이 조종기로다가 드론을 조종을 하면은 조종이 맥힙니다. 그렇게 이륙을 시켜 놓고 그러고 그 다음에 고글을 켜면 그러면은 이 조종기가 먹는다는 겁니다.
한번 요, 요거 지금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있으신 분은 한번 시도해 봄, 봄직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오늘 제 센서 드론 어, 호환도표 어, 시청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미니 파이브 프로 어, 첫 비행 영상을 아직도 못 올렸어요. 근데 미니 파이브 프로 언박싱하고 이런 영상을 벌써 콘텐츠를 몇 개를 만들었는데 어, 첫 비행을 한번 했, 하긴 했는데 제가 원하는 영상이 찍히지 않아 가지고 제가 그거를 조금 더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미니 파이브 프로 첫 비행 영상도 어, 조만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